시간이 지날수록 매력이 떨어지는 사람. 시간이 지날수록 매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외면의 아름다움에만 가치를 두고 내면을 소홀히 하는 이들이다. 그들의 눈빛은 깊이를 잃고 얼굴에는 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운다. 진정한 매력은 단지 겉모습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갈고 닦고 타인에 대한 관심과 배려로 더욱 빛나게 된다. 시간이 지나도 빛나는 사람은 매일 자신의 내면을 성장시키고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운다. 인생의 매력은 그 순간순간의 진실함에 담겨 있으며 이를 놓치는 사람은 결국 소중한 기회를 잃게 된다. 그러므로 매일 자신을 되돌아보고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꾸는 일에 힘쓰라. 시간이 지나면서 너의 의식이 풍요로워질수록 그 매력은 더욱 빛날 것이다. 삶은 지금 이 순간의 선택으로 이루어지며 그 선택이 미래를 만들어낸다. 그러니 지금 너의 내면을 돌보는 일에 집중하라.